이 작품도 밑에 굵기가 사십 이상 되겠죠. 줄기 흐름 아주 재밌죠. 예. 잔가지도 잘 처리되어 있고요. 공간 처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. 하늘이 보이고 통풍이 잘 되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밑에 이 뿌리 보듬 이 자체가 정말 줄기 못지않게 이 모습이 연출 효과가 있는 거예요. 자연에서 보면은 이 모습이 아주 재밌죠. 역시 특수목에서도 이 연출시키는데 이 뿌리 아주 중시하고 있어요. 줄기 흐름이 좌우 전후로 잘 흔들고 있어요. 이 나무도 위에 가지의 그 일부가 노출돼 가지고 아주 재미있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나무도 줄기 흐름도 좋고 아주 전망이 좋은 나무죠. 예.
이 나무는 반송으로 시작된 건데 줄기 넷을 두고 줄기 흐름도 좋고 아주 연출이 잘 돼 있어요. 이 나무는 원래 가지가 길게 위로 쭉쭉 뻗쳐서 밑에 잔가지가 없던 나무인데 한 이십삼 년 전에 잔가지를 휘어서 셋으로 다 분리했어요. 그래서 단을 만들었죠. 세월이 가니까 그 가지들이 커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. 이것도 줄기 밑이 아주 재밌어요. 피부가 거부피에다가 굵기도 오십 전은 되겠죠. 대개 줄기 셋을 삼간으로 분재에서는 밑에서부터 올려서 만드는데 이 나무는 위에서 가지가 셋 있어서 이리저리 안배해 가지고 이와같이 만든 거예요. 이게 굵어 가지고 이제 가지 구실을 잘 하고 있습니다. 가지 배치도 잘 돼 있고 줄기도 엄청 굵어졌어요. 예, 예.